소망이 부끄럽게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. 로마서 오 장 오 절. 실패를 두려워하면 한 발도 전진할 수 없습니다. 모든 사람이 실수와 실패를 경험합니다. 실패가 없으면 성공도 없습니다. 성공이란 실패를 안 하는 것이 아니라 실패를 극복하고 이겨내는 것입니다. 그러니 실패하면 다시 시작하고 또 실패하면 또다시 시작하면 그뿐입니다. 물론 이 과정은 너무 고통스럽고 힘들 것입니다. 그러나 일어서는 것이 넘어져 있는 것보다 덜 고통스럽습니다. 새로운 희망을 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때로는 실수투성이고 실패만 하는 내가 한심하고 원망스러울 때도 있습니다. 그러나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. 누구는 조금 더 재능이 있어 실수를 덜 하고 조금 더 능력이 있어 실패를 덜 경험할 뿐입니다. 그러나 중요한 것은 누가 덜 실수하고 덜 실패하는가 하는 것이 아니라 누가 더 큰 희망을 가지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. 실수는 덜 실수하기 위한 훈련이고 실패는 성공을 위한 발판일 뿐입니다. 나에게 여전히 희망이 있다면 나는 결코 실패자가 아닙니다. 실수를 두려워하고 실패 앞에서 떠는 사람은 희망도 없습니다. 실수할 수 있는 나를 인정하고 실패와 당당히 맞선다면 반드시 희망은 내 편입니다. 예수님은 이런 나와 늘 함께 하십니다.